자, 가볼까요? 자, 일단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사십오 도 방향이에요. 되게 중요한 힌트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A와 C가 둘 다 당길 거고 같은 크기의 힘으로 당겨야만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마침 A와 C가 거리도 같잖아요. 그럼 자연스럽게 C는 플러스 Q다라고 준 거죠, 그냥. 됐어요? 자, 그 다음에 B의 전하량을 좀 알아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서 준 정보가 그거죠. 요 F 방, 마이너스 X 방향 F다. 아, 그리고 B도 동시에 마이너스 음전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상황을 보면 B는 A한테 아래 방향으로 전기력을 작용할 거예요. 그리고 C는 A한테 왼쪽 윗방향으로 전기력을 작용하겠죠. 그러면서 그 크기가 마이너스 X 방향에 합쳐서 돼야만 하기 때문에 요만큼도 F고 당연히. 그리고 이 힘을 둘로 분해했을 때 F와 F여야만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루트 이에프여야만 할 거다 라는 걸 눈치를 챌 수 있죠. 그러면 이제 B의 크기를 정할 수 있는데요. B는 D제곱분의 K의 Q 곱하기 B의 형태와 요만큼이 F고, 그 다음에 C와 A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비교하면 루트 일이니까요. 이디 제곱분의 K의 Q 제곱이 루트 이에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럼 둘을 비교하면 결국은 이 루트 이가 돼야 되니까요. 그래서 큐비가, 큐비가 이 루트 이분의 Q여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됐어요? 자, 그러면 요렇게 구해놓은 상태고요. 뭐 할 건 다 했어요. P에서의 전기장의 세기를 구해달라. 그냥 하면 됩니다. 그죠? 자, 해보면 P에 플러스 양전하 플러스 일 쿨롱짜리 양전하를 갖다 놨다고 생각을 한다면 일단 Q가 이렇게 전기장을 형성할 거고요. A가, 그 다음에 C가 이렇게 전기장을 형성할 거예요. 그리고 B는 음전하니까요. 요만큼 형성을 하겠죠. 요렇게. 됐어요? 자, 그럼 각각의 상황을 보면 요 둘의 이제 저희가 전기장의 세기를 좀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요. 뭐, 요 둘은 당연히 각각 얼마냐면 D 제곱분의 K, Q의 형태이겠죠.
그래서 d제곱분의 케이큐니까 그럼 여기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얼마가 될 거냐면 이 루트 이에프, Q분의 이 루트 이에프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Q분의 이 루트 이에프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B에 의한 전기장은 얼마가 될 거냐? 거리가 루트 이디잖아요. 그래서 루트 이디니까 결국 이디 제곱분의 B이기 때문에 큐비가 돼야 될 거고요. 이 루트 이분의 Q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위에 다 쓰기 힘드니까 이 루트 이분의 Q다 라고 정리를 해볼게요. 그럼 결국 사 루트 이분의 Q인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사 루트 이분의 Q만큼이다. 그러면 D제곱분의 케이큐가 Q분의 이 루트 이라면 결국은 사 루트 이분의 Q니까, 아, D제곱분의 Q니까 Q분의 이 루트 이에프를 그대로 곱해주면 되네요. Q분의 이 루트 이에프가 되겠다. 그래서 정리를 해주시면 결국은 맞죠? D제곱분의 Q니까 사 루트 이, 네, 맞는 것 같아요. 아, Q분의 이 루트 이에프군요. 쏘리. 이 루트 이에프가 되겠다. 자, 그럼 정리를 해보면 결과적으로는 이 큐분의 F가 나오겠죠. 됐어요? 자, 그럼 마지막입니다. 요것만 이만큼이니까요. 둘의 합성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에서 결국 Q분의 사 에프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? 그래서 Q분의 사 에프와 그 다음에 이 큐분의 F인데 방향이 서로 반대니까 빼기 이 큐분의 F를 해주시면요. 결과적으로 이 큐분의 칠 에프가 나와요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. 저 특히 이 루트 이 때문에 이게 좀 피곤한데요. 뭐 어쩔 수 없지 않느냐 라는 생각이 들어요.